네, 안녕하세요. 영선입니다. 제가 오늘 진짜 마술을 본인 눈앞에서 이 지우개가 없어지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를 주먹에 지우겠습니다. 아직은 처음에는 여기 있죠? 이거를 보세요. 잘 보세요. 하나, 둘, 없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다시 나오게 됐습니다. 저는 그런 속임수 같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지우개 속임수한 속임에서 네, 하나, 둘, 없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웃는 걸 확인하시고 하나, 둘, 셋! 다시 나와요. 이걸 안 믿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보세요. 하나, 둘, 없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지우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다시 지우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건 절대로 속임수는 없습니다. 하나, 둘, 하나. 이게 저의 마술 솜씨입니다. 아무 이상 없는 지우개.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나오게 됐습니다. 다시 하나, 둘, 없어졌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